안녕하세요. 엘디중고차입니다. 제가 유튜브를 운영한 지 이제 이 년이 되었는데요. 저를 알아주시고 또 많이 믿어주셔서 많은 분들에게 좋은 중고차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구독자분 한 분 한 분에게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제가 잘할 수 있고 베풀 수 있는 것 중에 무엇이 있을까 고민하다가 서울, 경기, 인천에 있는 모든 중고차 거래 있잖아요. 제가 알선 수수료 없이 한번 도와드려 볼게요. 많은 분들을 다 도와드릴 수는 없고 제가 딱 세 분만 추첨을 통해서 이제 도와드릴 건데, 추첨 영상이나 그런 설명은 다음 영상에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추첨 방식은 제 핸드폰 번호로 엘디모터스 대박나세요 라고 보내주시면 응모가 완료됩니다. 시월 이십구일까지 문자 보내주신 분 하나요, 추첨으로 세 분을 뽑아 무료 알선거래 도와드리겠습니다. 경차부터 승용 화물차까지 바쁘셔서 차 보러 못 가시는 분 대신해서 차 봐드립니다. 허위 매물 구분 포함, 동행이 필요하신 분들 정과정 꼼꼼하게 고객님의 돈 백 원 하나 잃어버리지 않게 도와드리겠습니다.